타락인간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복귀 섭리에 의하여 말세가 오게 된다. 사탄 주권의 죄악 세계가 메시아의 강림을 전환점으로 하여 하나님 주권의 창조 이상 세계로 교체되는 시대를 말세라고 한다. 따라서 말세는 지상지옥이 지상천국으로 바뀌어지는 때를 이르는 것이다. 그러므로 말세는 기독교 신도들이 믿어온 대로의 천변지의가 일어나는 공포의 때가 아니고 기쁨의 한날이 실현되는 때인 것이다. 현세가 바로 말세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말세에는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진다고 하는 기록이 있다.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 혀는 곧 불이요라고 한 말씀에 의하여 불심판은 곧 혀의 심판이요, 그것은 곧 말씀 심판임을 알 수 있다. 하나님은 타락으로 인하여 무지에 빠진 인간을 신령과 진리로서 창조 본연의 인간으로 복귀하여 나아가는 섭리를 하신다. 신령과 진리는 유일하고 영원불변하지만 무지한 상태로부터 복귀되어 나아가는 인간에게 그것을 가르치시기 위한 범위나 그것을 표현하는 정도나 방법은 시대를 따라 달리하시지 않을 수 없게 된다. 따라서 오늘날의 지성인들로 하여금 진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는 보다 고차적인 내용과 과학적인 표현 방법에 의한 것이 나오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것을 새 진리라고 부른다.